합시다.
말하지 마. 경태말 듣지 마.
자, 삼 경기 일 쿼터 시작. 저 나중에 삼십 분에 조퇴해야 되거든요. 그때 요것만 좀 잡아주세요. 형, 저희 오늘 재밌게 했잖아요, 그죠? 어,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뭐 촬영하면서 얘기 안 해도 되지?
자, 예, 저 얘기는 많이 하는데 원래. 자, 세훈이 형 일어나시고요. 아, 헷갈린다, 유니폼. 유니폼 헷갈리는데?
자기 편 자기가 알아야지.
그, 그건 하죠. 뭐, 우리 팀은 아니니까 상관없지만.
옆에 빨간 줄이라도 없애야 될 거야.
그러니까요, 형님. 와, 진수엠은, 진수엠은 너무 헷갈리는데? 진수엠은 아예 같은 편인데? <laughs> 아, 데드요? 형님, 데드 없이 가세요. 십사요, 십사.
마지막 일 분도 대도 없이 그냥.
예, 데드 없이 그냥 흘리시면 됩니다. Thank you. 음, 진짜 헷갈린다.
<laughs> 맞지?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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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빨간색 헷갈린다.
어. 음, 너무 헷갈린다. 괜찮나? 보자. 아, 이거, 이거 그냥 까졌어. 아이씨. 보자. 말, 에이씨.
여기도 이래.
그만 좀 다치라. <laughs>
진짜 졸라 뛰어가는데 이제 타임한테 걸리갖고 붕 뜨갖고 씨, 그나마 손으로 이렇게 막아서 충격이 완화가 됐지.
어. 아, 뭐, 안다, 안다. 봤다. 디카임한테 걸려가지고.
한두 명이 아니고 다들 그 밴드 그거부터
또, 니, 씨, 여자친구 뭐라 하겠다. 난 다치면 농구 금지다.
무게가 있으니까 와, 씨.
그래, 그래, 그래서 그런가 아, 아.
한 번 다시 해야 졸라 씨.
중상으로 다친대.
어.
아, 이런 무득점 경기.
아, 거의 야구 수준이죠.
<laughs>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어!
자, 내일 모레 득점이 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리로드 화이트 유니폼도 진짜 예뻐.
화이트 예쁘지? 네.
개인적으로 나는 흰발을 했어야 됐다 판단.
저도 흰발이
왜냐하면
저도
흰발이 맞다.
리로드는 어.
저도 저도 흰발에 투표하긴 했는데.
리로드는 흰 건이 티가 난다.
근데 원래 흰발 했지 않았어요, 저희?
노인형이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빨감하대.
아, 진짜?
근데 투, 투표가 빨감이 돼.
어.
몸좀 더
아.
흐르는 물에 씻어도 되지?
어, 씻어야지. 씻어야지. 상처 부위 씻어야지.
졸라 아프더라.
음.
아.
씻고 빨리 소독해야 된다. 우리는, 우리 팀은 약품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뭐라고?
약품통이 없어.
그러니까. 파스마 이거. 난 정형 정형이 처음.
나 두 번째. 경찰이시죠, 경찰이.
생이 생기고 이상하게
<clears throat>
오.
저거 저거를 들어가서.
아.
와, 스타도 마이어 났다. 스타도 마이어.
<laughs> 스타더마이어. 백 년 만에 들어보는 이름이다, 진짜. 석주는 두 손슛 같다, 맞지?
석주 약간 피했대. 올라가서 마지막에 피해.
아.
어, 지금 그렇게 하지 못해.
딜리버리가 이까지 올라, 같이 올라가, 이렇게. 이건 어떻게 하지?
마지막에 이거 본다는 거야.
와, good pass!
분명히 나한테 오늘. 근데 근데 수준이
<laughs> 아.
거의 덩크 덩크였는데.
포즈는 덩크였는데, 점프가 십 센티미터.
<laughs> 그러니까.
아, 설마! 와. 아. 아, 화이트가 좀.
찬스! 커리!
<laughs>
천천히 안 된다.
와!
오, 잘 쓴다.
<laughs> 아, 야, 씨, 아, 아, 니 때문에 안 지켰다. 아.
알렸어요.
이게 요즘에는 이게 이거 이거 딱 스탠드 해가지고 있잖아. 공을 지정해 놓잖아.
아, 오, 진짜네.
공 따라간디. 그런 것도 있디.
그,
짐벌.
어, 디제이아이 이런 거.
디제이아이? 그게 뭔데?
디제이아이가 그 막 이런 거 있잖아. 짐벌 브랜드 드론도 있고 막.
아, 어, 어. 그 드론은 아닌데 짐벌인데 그게 체크해가지고 하는 게 있더라고. 근데 이게 공, 공의 스피드를 따라갈 수 있을까나 모르겠네.
좋은 세상이다.
역시 scorer scorer. 찬스. 짧다.
성주가 몸이 진짜 가볍다.
어. 참 가볍다 진짜.
그러니까.
응. 와우! 아.
아, <laughs> 손으로 막죠.
아하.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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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불었다고 파울. 파울. 파울 불었어요 파울.
경찰 파울.
아, 흘려야 돼 흘려야 돼. 흘려야 돼 원래.
시간 간다, 시간, 시간, 시간 간다.
오. 데드 없습니다. 데드 없어요.
점수 삼 점.
데드 없다.
One shot, one shot.
데드 없.
저런 저런 안타까운 패스를 하셨죠. 짐브로.
오케이. 삼 경기 일 쿼터 끝.